우리 재독동포 50년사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독동포 50년사가 출간됐습니다. 파독산업전사 세계총연합회와 한국고용복지연금연구원이 공동으로 재독동포 50년사를 발간했습니다. 파세연은 2월 14일 오후 3시 중부 도이칠란트 에센 소재 파독광부기념회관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출판기념회는 나복찬 편집위원 진행으로 재독동포 50년사 수록내용 소개, 고창원 회장 출간사, 권세영 주본총영사 축사, 최현영 구미 문화홍보단장 축사, 공로패 전달 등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고창원 파세연 회장은
또 힘든 일이나 여러 가지 있었는데 우리 또 편집인들께서 많은 협조와 양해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출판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책들이 우리 역사의 한 부분이 돼서 우리 제독 교민사가 또 60년, 70년 이후에도 많은 양의 역사가 기록돼서 우리 한인사회의 정체성이나 모든 부분에서.
이어 고 회장은 지난 반세기 희로애락 우리들의 이야기를 모두 역사로 남기려는 사명감으로 재독동포 50년사를 발간하게 되었다며 이를 계기로 동포사회가 더욱 화합하며 10년, 20년 후 재독동포 60년사, 70년사가 이어져 발간되길 바랬습니다. 주본분관 권세영 총영사는 축사에서 역사가 없는 민족은 발전도 없고 미래도 없다며 편집위원들과 고 회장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아울러 60년사, 70년사로 계속 이어지길 바랬습니다. 최현영 구미 문화홍보단장은 여러분이 바로 영화 국제시장의 주인공이라면서 파독산업전사 여러분들이 흘린 땀과 눈물은 우리 국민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축사를 했습니다. 고 회장은 공동집필한 김무현, 나복찬, 이종진, 황성봉 편집위원에게 공로패를 증정하며 노고를 위로했습니다.
공로패 재독동포 50년사 편집인 김무현, 2015년 2월 14일 파독산업전사 세계총연합회 회장 고창원, 편집인 황성봉 이하동문, 편집인 나복찬 이하동문.
한국의 도서출판 해남에서 출간된 재독동포 50년사에는 1963년부터 2013년까지 50년간의 재도이칠란트 한인동포 역사가 고스란히 수록되어 있습니다. A4 크기 600쪽에 달하는 재독동포 50년사는 1. 역사의 시작, 개척시대, 2. 도전의 시대, 3. 개혁과 방황, 고난의 시대, 4. 안정과 소망의 시대, 5. 동포 이상 정립시대, 6. 재독동포 50년사 화보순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구입 문의는 파세연으로 하면 되고 책값은 10유로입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